하나님 말씀은 시편 37편입니다. 시편 37편. <clears throat> 예, 3절 말씀부터 좀 다시 좀 보겠습니다. 37편 3절입니다. 네. 여호와를 신뢰하고 선을 행하여라. 이 땅에 살면서 성실을 경작하여라. 여호와를 기뻐하여라. 그분께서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겨라. 그분을 신뢰하면 그분이 이루실 것이다. 그분께서 너의 의를 빛처럼 너의 공평을 대낮처럼 밝게 하실 것이다. 그랬습니다. 여기 3절에 여호와를 신뢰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은 믿는 거죠. 굳게 믿는 것. 예, 굳게 믿는 것. 그게 참 쉬운 것 같지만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사람은 자꾸 하나님을 의심하고 또 하나님을 자꾸 잊어버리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하나님을 의심하고 자꾸 잊어버려요. 하나님을. 예. 그래서 이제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 그 다음에 선을 행하는 거. 예, 선을 행하는 게 무엇인가? 믿음으로 나가는 거죠. 믿음으로 나가는 거. 예. 믿음으로 가는 것이 선을 행하는 겁니다. 그럼 믿음은 무엇인가? 예. 믿음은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순종하는 게 믿음이다. 그 말씀을 듣고 잘 순종해 나가는 것. 그게 말하자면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 살면서 성실을 경작하여라. 경작한다. 작물을 이렇게 재배하는 거 있잖아요. 경작하는 거. 경작한다. 세상에 어떤 좋은 음식보다도 성실을 경작하는 것. 성실한 사람은 뭔가요?
저 사람 참 성실한 사람이다. 그렇게 말하잖아요. 참 성실한 사람 있죠. 예. 어떻게 보면 부지런한 사람? 예. 부지런하면서 그 사람을 믿을 만한 사람이죠. 부지런하기도 하지만 저 사람은 참 믿을 만한 사람이다. 성실한 사람. 항상 변함이 없이. 그 변함없이 이렇게 하는 게 쉽지 않은데요. 예. 항상 변함없이 그 자리를 지키고 그 길을 걸어가고 예. 똑같이 한결같은 마음, 성실한 사람, 성실을 경작해라. 그래서 하나님을 신뢰하죠? 그러면 선을 행하고 성실함으로 걸어가는 것입니다. 4절에 여호와를 기뻐하여라. 그분께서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항상 하나님으로 기뻐하고, 말씀드린 것처럼 전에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다. 이것은 하나님으로 기뻐할 뿐만 아니라 내가 하나님으로 기뻐해요. 내가 항상 하나님만 생각하면 기쁘고 하나님으로 늘 즐거워하고 하나님으로 만족해요. 또 이 말씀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다. 이 사람은. 예, 그렇죠. 하나님으로 기뻐하고 하나님으로 즐거워하고 하나님으로 만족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죠. 네. 하나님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은 그분께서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 너는 마음의 소원이 뭐냐? 넌 소원이 뭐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소원. 예. 근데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무엇인지 모를 수도 있어요. 예. 뭔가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생각날 듯 생각날 듯 한데 뭔가 확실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마음에 소원이 있죠. 소원이 다 있습니다. 그것은 말로 이렇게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것일 수도 있어요. 내가 이렇게 말로 자세하게 이렇게 묘사할 수는 없지만 내 마음에 있는 그 기대, 희망, 소원, 소망, 그것을 하나님은 알고 계시고 이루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즐거워하는 사람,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사람. 5절에 네 길을 여호와께 맡겨라. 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라. 네 길을 맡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라는 거예요. 뒤에도 나오지만 그분을 신뢰하면 그분이 이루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믿고 나가면, 하나님을 신뢰하면 그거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는 건 힘들어요. 내가 그것을 하려고 하면 생각이 많고 그게 염려, 근심, 걱정이 되고 밤에 잠을 못 자고 복잡해요. 그런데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선을 행하고 성실하게 충성스럽게 걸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는 사람이 위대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맡겼는가? 하나님께 맡기면 그건 참 쉬운 겁니다. 잠언 16장 3절에서도 네 길을 여호와께 맡겨라. 잠언 16장 3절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너의 일을 여호와께 맡겨라. 그리하면 너의 계획이 이루어질 것이다.
9절에도 좀 읽어주세요. 16장 9절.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하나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다.
네.
너의 일을 여호와께 맡겨라. 그리하면 너의 계획이 이루어질 것이다. 그 맡기는 게 믿음이에요. 믿음이 있냐? 믿음이 있습니다. 맡기라는 거야, 하나님께. 사람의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하지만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다. 마음으로 뭐 이런저런 계획을 세울 수 있는데요. 어떤 전략을 짤 수도 있고, 어떤 회의를 해가지고 그걸 잘 기획을 해가지고, 기획한다 그러죠. 보통 회사에서는 기획한다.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생각을 다 모아서 계획을 짜는 거죠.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팔고 수익은 얼마가 나오고 여러 가지 계획을 세우잖아요. 우리도 계획이 많습니다. 그렇죠? 계획이 많으면, 일이 많으면 생각이 많죠. 일이 많으면 생각이 많아요. 그 하나님께 맡길 수 있나요? 하나님께 맡기면 네 길을 여호와께 맡겨라. 그분을 신뢰하면 그분이 이루실 것이다. 맡기는 사람은 믿음을 쓰는 사람이에요. 여호와를 신뢰하는 사람이에요. 맡기지 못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믿음을 제대로 쓰지 못하는 거죠. 믿음을 써라. 어떻게 믿음을 쓸 수 있을까요? 여호와께 맡겨라. <laughs> 근데 그게 잘 맡겨지지 않죠. 그걸 단박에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사람은 야, 참 단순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 믿음 좋은 사람이에요. 단순한 사람? 못 맡겨요, 하나님께. 단순해서 하나님께 맡기는 게 아닙니다. 성격이 시원시원하다. 그렇게 하나님께 맡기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것은 이것은 다른 차원의 문제예요.
이것은 영적인 문제입니다. 하나님께 맡겼느냐? 그 사람은 마음이 편안합니다. 잘 돼야 될 텐데. 그런 생각 안 해요. 잘 안 되면 어떻게 되나? 그런 생각 안 합니다. 하나님께 다 맡기고 나가는 거예요. 빨리 빨리 될 텐데. 그런 조급한 마음도 없어요. 하나님께 맡기고 나는 내일 하는 거예요. 나는 내일을 하는 겁니다. 오늘의 할 일을 하고 또 기도하고 또 하나님께 또 맡기고 또 맡기고 나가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면 우리 어떻게 하면 되죠? 이루어 주시면 그냥 받으면 돼요. 감사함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거 제가 확신합니다. 믿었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해 주실 것을 제가 알고 있었습니다. 믿고 있었습니다. 이루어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믿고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죠. 네, 그 사람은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입니다. 야, 믿음 있는 사람이 있구나. 예수님께서는 내가 올 때 믿는 자를 보겠는가? 믿음 있는 사람 볼 수 있겠는가? 말씀하셨어요. 내가 올 때 예배당에 나오는 사람도 많고 예수 믿는 사람도 많고 교회도 많은데 왜 예수님께서는 믿음 있는 사람을 볼 수 있을까? 예, 희귀하다는 거죠. 그 믿음은 바른 믿음이죠. 바른 믿음. 여호와께 자기 모든 길을 맡기는 사람, 이런 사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예수 믿는 사람 중에도 자기 길을 여호와께 맡기는 사람. 다 맡기는 거예요. 다 맡기는 겁니다. 자녀도 맡기고, 일도 맡기고, 건강도 맡기는 거예요. 건강을 뭐 자기가 어떻게 다 알아서 합니까? 건강도 맡기고. 알 수가 없어요. 건강도. 저도 한 주간 요번에 알아보니까요. 아유, 은근히 힘들더라고요. 조심했는데 어디서 걸렸는지 말이죠. 예. 아이를 데리고 검사 받으러 다녔잖아요. 계속 학교 보내려면 뭐 이틀, 3일 한 번씩 검사를 해야 돼요. 근데 그 병원에 가서 줄 서 있는데 거기에 뭐 양성, 음성 다 섞여가지고 뭐 기침하는 사람, 떠드는 사람 간격도 맞지 않고 <laughs> 그냥 다 섞여가지고 날은 추운데 바깥에 그냥 한 시간씩 세워두고, 그게 애도 거기서 걸린 것 같아요. 걸린 것 같다는 거예요. 예, 병원에서 아이도 거기서 걸린 것 같다고. 다 멀쩡한 사람들이 검사 받으러 가가지고 다 걸리는 것 같아요. 예, 뭐 눈에 보이는 것도 아니고, 그죠? 네. 그게 지나가는 거니까 다행인데, 하나님께 다 맡기세요. 맡기는 게 믿음입니다. 하나님 잘 맡겨지지 않는다. 그게 문제예요, 사실은. 맡기지 않으면 자기가 하려고 하거든요. 자기가 하려고 하면 그건 힘들어요. 고생하는 거예요. 마음고생 해야 되고, 또 거기 수업료가 많이 들어갑니다. 자기가 하려고 하면. 그분이 이루어 주셔야 된다. 6절에 그분께서 너의 의를 빛처럼 너의 공평을 대낮처럼 밝게 하실 것이다. 예, 의가 드러납니다. 의.
의가 드러나요. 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음을 지킨 그 어떤 결과라 할 수 있어요. 결과. 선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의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킴으로 인한 그 어떤 결과, 의가 드러나는 거예요. 예. 그 결과가 나타나는데 비처럼 하나님이 이제 드러내시는 거예요. 봐라, 이 사람이 믿음을 지켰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것이다. 믿음을 지킴으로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이렇게 복을 내려준 거다. 그것을 공개적으로 드러내시는 걸 말해요. 공평도 마찬가지예요. 공평도. 공평과 정의는 같이 가는데, 정의. 모든 일을 정의롭게 하는 거죠. 정의롭게. 예. 치우치지 말고. 예. 내 친구다. 가까운 사람이다. 내가 아는 사람이다. 치우치지 말고 정의롭게 모든 일을. 예. 교회에서도 마찬가지고 이제 우리가 모든 일을 할 때 정의롭게 내가 아는 사람에게만 이렇게 팔이 안으로 굽는 것처럼 그렇게 하지 말고 정의롭게 공평하게. 특히 하나님의 교회는 정의로워야 돼요. 공평해야 됩니다. 어떤 편애라든지 어떤 치우치면 안 돼요. 그렇게 하기가 쉽지는 않은데 치우치지 않도록 대낮처럼 밝게 하실 것이다. 대낮은 얼마나 환하고 깨끗합니까? 모든 게 환하게 드러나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드러나게 돼 있어요. 내가 공평하게 정의롭게 했는지 안 했는지 시간 지나면 다 드러납니다. 다 드러나요. 그걸 뭐 어떻게 각색하고 이렇게 덧칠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시간이 지나면 굉장히 자세하게 다 드러납니다. 시간 얼마쯤 지나면 드러날까요? 글쎄 뭐 시차가 다 다른데 한 2, 3년 지나면 다 드러나요. 예. 아무리 뭐 그걸 내가 각색을 하려고 그러고 거기다가 무슨 색깔을 덧칠하려고 그러고 그래도 다 이게 2, 3년쯤 지나면요, 다 이제 그 겉에 입혔던 거는 다 지워지고 원래 그 제 색깔이 드러나요. 그래서 이제 실체가 드러나요. 실체. 팩트라, 팩트. 실체가 다 드러날 때가 와요. 예. 그 대낮같이 다 밝게 드러납니다. 지금은 조금 답답해도 억울한 점이 있어도, 아니 뭐 2, 3년씩이나 기다려야 되는가? <laughs> 그렇지 않을 수도 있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길어도 보통 한 2, 3년 지나면 다 드러납니다. 네. 그 사람이 다 드러나고 그 믿음도 드러나고 또 그 사건의 전말이 다 드러나요. 다 드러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걸 갚아주세요. 위로해 주세요. 네. 그러니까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세요. 네. 그 자녀 일을 하나님께 맡기는 거 쉽지 않은데요. 그거 맡기셔야 됩니다. 예. 맡기고 또 자녀들이 믿음으로 하도록 지도해주고 교훈해주고, 예. 그 정도예요. 그렇게 하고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네. 다윗의 후손이 유다 왕조를 이루는데요. 열왕기서를 가만히 읽어보면 참 안타까울 때가 많아요. 그 하나님이 도와주시는데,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건져주시는데도 또 그런 죄를 짓고 또 우상 섬기고 또 하나님 말을 안 들어요. 그 왜 그럴까 도대체? 다윗의 후손인데. 예. 그래서 뭐 대다수가 또 하나님의 징계 가운데 그렇게 또 세상을 떠나고, 또 하나님의 복을 받는 사람들은 또 얼마나 또 복을 받고, 그런 걸 보면서 그게 <clears throat> 좋은 인도자, 좋은 선생이 있을 때 효과가 좀 있어요. 좋은 인도자나 좋은 선생, 선지자나 제사장이나 그런 귀한 분들이 있을 때는 많은 도움을 받아요.
근데 이제 교만해져가지고 제 길로 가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거. 그러면 아무리 얘기해줘도 말을 안 들으니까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네. 역사의 역사. 역사입니다. 그것 때문에 과도히 근심할 필요도 없고, 예, 다 지나가는 거예요. 다 지나가는 겁니다. 부모로서의 역할도 지나가고 아들로 딸로 살아가는 것도 다 지나가는 겁니다. 다 지나가요. 자기 인생 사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복을 받을 사람은 믿음으로 할 것이고, 하나님께 복을 받지 못할 사람은 끝내 믿음으로 하지 않을 거고, 예. 그것을 인력으로 돌린다? <laughs> 글쎄, 그거는 참, 예. 그 지구를 거꾸로 돌리는 것만큼 힘들 겁니다, 아마. 예. 쉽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어주셔가지고 이렇게 돌려주시면 돌아가는 거지만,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아니면 잘 안 돌아갑니다. 네. 잘 안 돌아가요. 여러분 주변에 보세요. 네. 평생 예수 믿어도요, 변하지 않는 사람들 많습니다. 안 변해. 못된 성격 안 변해. 욕심 안 변해. 시기 질투 잘 안 변하고, 게으른 것도 잘 안 변한 거고, 잘 변하질 않아요. 그거 하나 변하는데 평생 지나가는 겁니다. 그게 하나씩 변한다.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1년에 하나씩 변한다? 그건 좀 어렵네요. 한 2, 3년에 하나씩만 변해도요. 3년 하나 변한다. 그럼 6년이면 2개 변하고 9년이면 3개 변하잖아요. 어우, 대단한 겁니다. 3년에 하나씩 변한다? 그 못된 것을 뜯어 고친다? 그 사람은 성자예요, 성자. 예. 하나 바꾸는 게 쉽지 않습니다.
일생 우리는 그거하고 싸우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는 거죠. 하나님께 맡겨라. 맡기는 거예요. <laughs> 맡기세요. 맡기면 그건 쉬운 겁니다. 맡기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맡기는 사람이 결국 이기게 됩니다. 그럼 하나님 해결해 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저의 모든 일들을 여호와께 맡기는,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 모든 일을 이루어 주시는 큰 은혜의 결과를 맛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가며 저희가 항상 성실하게 또 공평하게 모든 일을 잘 감당해서 이것이 다 빛처럼 드러나고 광명한 가운데 다 드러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의 귀한 하루 주셨사오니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저희들을 보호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